안방에서 단독 옥상으로 가는 쪽이 바로 연결된 특수성 매물입니다. 테라스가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가격이 1억대, 1억 5천대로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가 지금 특징이 뭐냐면은 이렇게 해서 안방 쪽으로 가시면은 대형 테라스가 이렇게 나왔어요. 테라스 여기 한 세대만 쓸 수 있게끔 이 공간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서 짐이. 자, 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보실 동네는 부천 괴안동으로 역곡 남부역 양지초 사거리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실 현장이 여기 양지초에서 서울 방면으로 올라가시다 보면 바로 우측에 있습니다. 역전은 이 길 따라 쭉 올라가시면 도보 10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학교도 많고 역 인근에 다양한 편의시설과 시장, 홈플러스도 멀지 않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옥길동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왼쪽은 이제 광명, 오루, 서울 쪽이고 오른쪽은 시흥 방면이라 이곳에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곳 위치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특이한 매물을 들고 왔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남서향으로 막힌 곳이 없고 내부 인테리어가 깔끔하면서 안방에서 단독 옥상으로 가는 쪽이 바로 연결된 특수성 매물입니다. 테라스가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가격이 1억대, 1억 5천대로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자, 그럼 올라가서 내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올라와 봤습니다. 먼저 문을 여시자마자 왼쪽에 화이트로 총 3칸 신발장이 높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거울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 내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여다지로 중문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실부터 보실 텐데 거실 사이즈 그래도 제법 크기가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TV나 소파 넣으셔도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이쪽으로 지금 TV 자리인 것 같고요. 이쪽으로 지금 소파 한 3인용 정도 넣으셔도 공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직사각형 크기로 길게 아주 잘 뻗어져 있고요. 천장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포일 메인트 등을 주었고요. 지금 거실과 주방이 어느 정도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요. 거실 바깥에 모습 보여드리면 여기가 현재 서향입니다. 남서향 쪽으로 굉장히 집이 밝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현재 공사 중인데 동간거리가 조금 있는 쪽이에요. 이제 아파트 상가를 지으는 것 같습니다. 막히고 이런 공간은 따로 없고요. 지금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 주방 안 보이죠? 바닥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강화마루가 깔끔하게 우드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주방 그레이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자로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창 크게 잘 나와 있어서 요리하시고 환기하시기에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방이 3개인데 방 하나가 조금 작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좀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공간이 좀 많이 남으니까 이쪽으로 좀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왼쪽에 키 큰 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 방은 다소 작기 때문에 옷방으로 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가시기 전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지금 메인 화장실인데 메인 화장실 오른쪽에 보시면 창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수리도 어느 정도 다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현재는 도배장판, 싱크대 등 화장실 전부 싹 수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쪽이 지금 중간방이에요. 붙박이장이 필요 없다고 하시면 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 상태 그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수전 잘 나와 있으니까 베란다 폭도 굉장히 커요. 수전이나 세탁기나 건조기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쪽이 지금 안방인데 안방은 다소 조금 깎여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 하나 정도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나오고요. 여기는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이렇게 보시면 화장실도 깊숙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샤워기 설치되어 있으니까 샤워하시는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여기는 집이 굉장히 밝고 막힌 공간은 따로 없는데 여기가 지금 특징이 뭐냐면은 이렇게 해서 안방 쪽으로 가시면은 대형 테라스가 이렇게 나왔어요. 테라스 여기 한 세대만 쓸 수 있게끔 이 공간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서 짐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쪽으로 좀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공간이 지금 집 반만한 사이즈보다 크게 잘 나와 있고요. 한 면적으로는 한 7평 이상 제법 크기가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이 또 많으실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단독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테라스, 대형 테라스가 있는 집, 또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가격이 지금 1억 중반 정도 형성이 되어 있어요. 후반 아니고 1억 5천대로 나와 있는 현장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